불교에서 공덕은 사람의 마음에 새겨진 긍정적인 흔적으로 설명된다. 다시 말해 공덕은 긍정적인 행동을 한 결과 정신으로 연결된 것이다. 다시 말해 공덕은 긍정적인 행동을 한 결과가 정신으로 연결된 것이다. 달라이라마는 공덕의 밭이란 사람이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근원이나 토대라고 설명했다. 불교 교리에 따르면 그것은 사람이 미래에 환생하는 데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주는 개인이 가진 공덕의 저장소이다. 불교 교리에는 두 가지 공덕의 밭이 있다고 달라이라마는 설명했다. 하나는 붓다들의 세계와 또 다른 하나는 생명을 가진 다른 존재들의 세계이다. 공덕을 쌓는 한 가지 방법은 깨달음의 존재인 붓다들 속에서 존경과 믿음과 신뢰를 이루는 일이다. 또 다른 방법은 친절과 관용과 인내심을 갖고 행동하고 살생, 도둑질, 거짓말 같은 부정적인 행동을 의식적으로 자제하는 것이다. 공덕을 쌓는 두 번째 방법에선 붓다들보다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달라이라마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공덕을 쌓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다른 사람들이 나의 공덕의 밭이 된다는 달라이라마의 설명은 아름답고 감상적으로 들렸다. 그것은 많은 상상력을 불러일으켰다. 그의 명쾌한 논리는 말 속에 담긴 굳은 신념과 하나가 되어 그날 오후 그의 강연에 특별한 힘과 효과를 불어넣었다. 강당 안을 둘러보자 많은 청중들이 진정으로 감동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나는 사실 그들만큼 몰두해 있지는 않았다. 강연에 앞서 그와 나눈 대화를 통해 나는 자비심의 중요성에 대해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오랫동안 익숙해져 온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사고에 여전히 큰 영향을 받고 있었고 이런 내 성향에 비춰볼 때 친절과 자비심에 대한 말은 약간 감상적으로 들렸다. 달라이라마가 강연을 하는 동안 내 마음은 산만해지기 시작했다. 나는 남몰래 강당 안을 둘러보며 유명 인사들과 내가 잘 아는 사람들의 얼굴을 찾기 시작했다. 강연 전에 식사를 많이 한 탓인지 졸음이 밀려왔다. 나는 꿈과 현실 사이를 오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순간 그의 말이 내 마음을 울리며 들려오기 시작했다. 며칠 전 나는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위해 필요한 요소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건강, 물질, 친구 같은 요소들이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당신은 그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해 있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당신은 다른 사람이 만든 약에 의지하고 다른 사람이 제공하는 건강관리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삶을 즐기기 위해 당신이 이용하는 모든 편리한 물건들을 살펴봐도 그 물건 중에서 다른 사람과 관련되지 않은 것이 거의 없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당신은 그 모든 물건들이 많은 사람들이 직접 간접적으로 노력했기 때문에 생겨났다는 걸 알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또 하나의 필수적인 요소가 좋은 친구와 동료를 갖는 것이라고 말할 때 그것이 다른 생명 가진 존재, 곧 모든 인간과의 관계를 의미한다는 것은 새삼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노력과 협력에 의해서만 이 모든 요소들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타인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면서 서로 다투고 미워하는 어려운 일을 겪을 수도 있지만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선 다른 존재들에 대해 다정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가 그렇게 말하는 동안 나는 본능적인 거부감을 느꼈다. 나는 늘 친구와 가족을 가치 있게 여기고 그들의 존재를 기쁘게 받아들였지만 동시에 나 자신이 독립적인 인간이라고 생각해왔다. 나는 자립적인 인간이었다. 사실 나는 나의 그런 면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다. 나아가 남에게 심하게 의존하는 사람들을 나약하다고 생각하고 남몰래 경멸하곤 했다. 하지만 그날 오후 달라이라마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동안 이상한 변화가 일어났다. 다른 사람에 대한 의존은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내 마음은 다시 산만해지기 시작했다. 나는 무심코 셔츠 소매에서 풀려나온 실을 뜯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달라이라마의 말이 가슴에 다가오면서 어느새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는 우리가 갖고 있는 물건들을 만드는 일과 관련된 많은 사람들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나는 내 셔츠를 만드는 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을지 생각하기 시작했다. 먼저 면화를 키운 농부를 상상하기 시작했다. 다음으로 밭을 일굴 수 있도록 농부에게 트랙터를 판매한 세일즈맨이 생각났다. 그러자 그 트랙터를 만드는 데 관계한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과 트랙터의 부품을 이루는 금속을 만들기 위해 광산에서 광석을 캐는 광부들도 떠올랐다. 트랙터를 설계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다. 물론 면화를 가공한 사람들과 그것을 천으로 짠 사람들, 그 천을 자르고 염색하고 바느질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다. 셔츠를 가게로 운송한 인부와 트럭 운전사들, 그리고 셔츠를 나에게 판 점원도 있었을 것이다.
실제로 내 삶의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의 노력의 결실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애착을 갖는 자립적인 존재라는 것은 순전히 환상이었다. 이런 깨달음에 이르면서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고 의존하고 있다는 심오한 느낌이 내 가슴 가득이 밀려왔다. 내 마음이 누그러지고 있었다. 그 순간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다. 그런 느낌은 나를 울고 싶게 만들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하지만 거기엔 역설이 담겨 있다. 우리 문화 속에는 강한 독립심을 찬양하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는 반면에 동시에 우리는 특별히 사랑하는 한 사람과 가까운 관계를 갖기를 열망한다. 우리는 자신의 외로움을 치유해줄 한 사람을 발견하기 위해 온 힘을 기울이지만 다른 한편으론 우리가 여전히 독립적이라는 환상을 버리지 않는다. 사실 한 사람과 각별히 친한 관계를 갖는 것도 쉽지 않은데 달라이라마는 많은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능력을 갖고 있다. 또한 그는 가능한 많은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라고 권한다. 사실 그의 목표는 모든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이다. 어느 날 오후 늦게 그가 머무는 아리조나의 호텔방에서 그와 대화를 나누면서 나는 이런 질문을 던졌다. 어제 오후 강연에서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중요성을 말하면서 그들을 공덕을 쌓는 밭으로 표현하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우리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방식이 너무도 다양하고 성격이 다른 관계도 많이 있습니다. 그가 말했다. 맞는 말입니다. 내가 다시 말했다. 예를 들어 서양에서 매우 가치 있게 여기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친밀감이 존재하는 관계입니다. 다시 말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느낌과 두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특별한 한 사람을 갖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관계를 갖고 있지 않으면 자신의 삶에서 무언가 빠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서양의 심리치료에선 그런 특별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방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노력합니다. 달라이라마는 내 말에 동의하며 말했다. 그렇습니다. 나 또한 그런 친밀감을 긍정적인 것으로 봅니다. 어떤 사람으로부터 그런 친밀감을 빼앗는다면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내가 말했다. 그런데 궁금한 점은 당신이 티벳에서 성장할 당시에 사람들은 당신을 왕이나 심지어 신처럼 여겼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경외하고 심지어 당신 앞에서는 몸둘 바를 모르고 두려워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상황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감정적인 거리감이나 고립감을 느끼진 않았습니까? 또한 당신은 가족들과 떨어져서 어린 시절부터 승려로 키워졌고 승려가 되면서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동떨어진 느낌을 갖게 하진 않았나요? 다른 누군가와 또는 배우자와 같은 특별한 한 사람과 개인적으로 깊은 관계를 가질 기회가 없었다고 느끼진 않습니까?
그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난 내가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했다곤 결코 생각지 않습니다. 물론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지만 난 어머니와 선생님과 개인교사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친밀감을 느꼈습니다. 나의 가장 깊은 속마음과 두려움, 관심을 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내가 티벳에 있을 때 나라의 경축일이나 대중적인 행사가 열릴 때면 일정한 의식을 치르고 전례를 지켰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 일이 없을 때면 주방에서 한가로이 시간을 보내며 주방 사람들과 매우 가깝게 지냈습니다. 우린 농담을 섞어가면서 잡담을 하고 서로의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거리낌 없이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형식도 없고 거리도 두지 않으면서 아주 편안한 관계로 지냈습니다. 따라서 내가 티벳에 있을 때나 망명객이 된 뒤로도 내 마음을 털어놓을 사람들이 없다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큰 이유는 내 성격과 관계가 있겠지요. 난 너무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한마디로 비밀을 못 지키는 것이지요. 그는 웃음을 터뜨리며 계속 말했다. 물론 그런 성격이 때로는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밀에 붙여야 할 일에 대해 카샥, 티벳 망명정부의 내각에서 어떤 논의를 한다면 난 바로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볼 때 마음속을 털어놓는 것은 매우 유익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성격 덕분에 난 친구들을 더 쉽게 사귈 수 있습니다. 단지 사람들을 알고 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의 깊은 문제와 고통을 함께 나누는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좋은 소식을 듣는 경우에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난 곧바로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난 많은 친구들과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성인 달라이라마에게 자신의 고통과 기쁨을 말하는 것을 아주 행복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가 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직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처럼 다시 웃음을 터뜨렸다. 어쨌든 난 많은 사람들과 속마음을 털어놓을 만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느낍니다. 과거에 티벳 정부의 정책에 대해 실망하고 불만을 갖거나 중국의 침략 위험 등을 걱정할 때면 난 내 방으로 가서 방을 청소하는 사람에게 그 일을 털어놓곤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티벳 정부의 최고 책임자인 달라이라마가 나란 일에 대처하면서 청소부와 의논한다는 것이 어처구니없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다시 한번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난 그렇게 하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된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그 일에 참여하면 내가 가진 문제나 고통에 함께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친밀한 관계가 우리 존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데 동의한다. 영향력 있는 영국의 심리분석가 존 볼비는 자신의 책에다 다음과 같이 썼다. 다른 존재에 대한 애정을 중심으로 인간의 삶은 돌아간다. 애정으로부터 인간은 에너지와 삶의 기쁨을 얻으며 또한 다른 사람에게 친밀하게 다가가는 것을 통해 그 사람에게 힘과 기쁨을 준다. 이 점에 있어선 현대 과학과 전통적인 지혜가 일치한다. 친밀감이 육체와 정신을 건강하게 해주는 것은 분명하다. 친밀한 관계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면서 의학 분야의 연구가들이 발견한 것이 있다. 자신을 인정해주고 공감과 애정을 느낄 수 있는 가까운 친구나 동료가 있는 사람들이 심장마비에 걸리거나 대수술을 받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살아날 확률이 높으며 암이나 호흡기 질환 같은 병에도 덜 걸린다는 것이다. 듀크 대학 메디컬 센터는 1,000명이 넘는 심장병 환자를 연구한 끝에 배우자나 친한 친구가 없는 사람들이 결혼을 하거나 가까운 친구가 있는 사람보다 심장병에 걸린 후 5년 안에 죽을 확률이 3배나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캘리포니아주의 알라메다 카운티에 사는 수천 명의 주민들을 대상으로 9년이 넘게 조사한 또 다른 연구를 보면 사회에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보다 전체적으로 사망률이 낮고 암 발생률도 적었다.